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꼭이요. 아, 끈 풀렸어. 이 정도 하고, 아, 이거 어제 유지 언니가 준 연두색 니트를 입었고요. 손 마스카라도 하고 아이라인도 그리고 머리도 다 했다고. 아, 날씨 되게 좋네. 동대문 역사공원에서 환승을 하려면 제일 끝에서 타는 게 이득! 그래서 제일 끝을 향해서 가는 중이에요. 오, 금방 도착하네. 오, 서자마자 바로. 아, 반대로 내렸다. 그러면 1번 출구 쪽으로 가야 하거든요. 저기. 이 구준모. 준모 오빠는 제가 온 걸 모르죠. <laughs>
이렇게 오기 있다고? 이렇게 오기 있다고?
야, 유튜브에 올릴 거야, 오빠.
유튜브 올린다고?
어, 일로 일로.
예!
<laughs> 오빠, 나 빈손이야. 그냥 왔어. <laughs>
야, 야, 들어가. 뭔데? 영상 찍는 거야?
유튜브에 올라갈 거야.
유튜브 많이 많이 시청해 주세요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안녕!
전리농도 많이 보러 오세요.
많이 보러 가세요. 엄청 재밌어요.
재밌어요. <laughs>